주후 313년에 밀라노 칙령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등장을 하면서 로마의 황제가 국가를 통치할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 종교를 사용해야 되겠다 해서 기독교를 국가의 종교로 인정해서 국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정교 분리가 아니라 정교 일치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 황제가 교회의 우두머리가 돼서 국가교회가 시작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국가교회가 점점 발전해 나가면서 이게 나중에 교회 국가가 된 거예요. 그게 로마 카톨릭 교회입니다. 교황의 말 외에는 다른 게 존재할 수가 없는 이런 시스템이 무려 유럽에서 1000년 이상이 지속이 돼서 심지어 세속 학자들도 그때는 중세 암흑시대다. 특징이 뭐예요? 정교 분리가 안 되고 정교 일치가 돼서 심지어 교황이 왕들도 임명을 하고 왕이 잘못하면 교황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잘못했다 그러고, 그런 일이 1517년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까지 영혼의 자유가 다 박탈이 되고 성경도 읽을 수도 없고 성경을 만들 수도 없고 오직 카톨릭 교회가 읽으라고 하는 것만 읽고 카톨릭 교회가 해석하는 것만 진리고 교황의 말만 진리고 이런 식으로 무려 1000년 이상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1517년 종교개혁 이후에 루터교가 등장을 하고 영국에는 영국 국교회 성공회가 등장하고 장로교 스코틀랜드에 이게 등장했지만 다 국가교회인 거예요. 스코틀랜드는 장로교만 해야 되고 영국은 성공회만 해야 되고 독일은 루터교만 해야 되고 캐톨릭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교 일치가 돼서 신정국가를 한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제네바에서 칼빈이라고 한 사람이 신정국가 체제를 만들어서 칼빈의 뜻대로만 해야지 다른 건 허용이 안 되는 이런 독재, 전체주의 이런 것들이 그냥 당연하게 여겨지던 그러한 시대가 있었습니다.